너란 부작용 때문에 어떤 짓을 해봐도 소용이 없어. 네가 떠나간 뒤 이별 부작용 때문에 너란 부작용 때문에.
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반갑습니다. 혹시 제가 누군지 아실까요? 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 저는 이제 아이돌투어 새로운 MC를 맡게 된 의진입니다. 예. 다름이 아니라 내일 제가 이제 아이돌투어 첫 촬영을 이제 하는데 너무나도 떨리고 긴장도 되고 그래서 이렇게 또 셀캠을 찍고 있습니다. 사실 또 제작진분들이 내일 또 같이 MC를 보게 될 분에 대해서 정보를 절대 안 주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궁금하기도 하고 도저히 잠을 이루기가 쉽지가 않아서 이렇게 주저주저리 켰어요. 내일 또 첫 촬영인데 또 이쁜 피부를 또 장착을 하고 가려고 또 요 팩을 하나 붙였습니다. 제가 사실 얼굴이 되게 붉은 편이에요. 술톤이라 그러죠. 네, 술을 먹지 않아도 술을 먹은 것 같은 붉은 피부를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내일 또 조금 더 보다 예쁜 모습으로 출연을 하려고 마스크팩을 하고 있는데, 너무나도 긴장되고 떨리지만 앞으로 아이돌투어 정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많이 기대해 주시고 사랑해 주세요.